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오늘은 블랙 감성으로 꾸며진 멋진 gaming 피씨를 한 대 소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피씨를 구매하신 고객님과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모든 하드웨어를 구성하고 이렇게 멋지게 조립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원래 이백만 원 정도 견적의 피씨를 구매하시려고 하셨는데요. 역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죠. 최종적으로는 거의 이백칠십만 원 정도의 견적으로 이번 피씨를 구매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고객님의 이 멋진 PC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씨피유는 Intel Core 아이파이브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입니다. 게임과 업무 용도로 함께 피씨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씨피유죠. 마더보드는 에이수스의 터프 게이밍 비 칠육공 플러스 와이파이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메모리는 삼성전자의 시금치 메모리고요. 십육 기가 두 개, 총 삼십이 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튜닝 포인트를 위해 리드쿨의 메모리 방열판을 이용해서 쿨뱅 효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이 메모리 방열판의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이 우측 상단의 버튼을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지포스 RTX 사공칠공 Ti 이엑스 게이머 블랙 오씨 브이투 모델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저장장치는 삼성전자의 구팔공 프로 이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케이스 하단에 장착된 파워 서플라이는 안텍의 네오 에코 팔백오십 와트 full modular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꾸며진 케이스는 쓰리알 시스템의 에스 사공육 콰이어트 지아이 블랙 모델입니다. 요즘 이런 프레임이 없는 강화유리 케이스가 정말 인기가 많죠. 외관도 비슷한 제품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피씨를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여러 제품을 다양하게 살펴보시고 가성비 좋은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겠네요. 이 케이스는 기본으로 네 개의 에이알지비 냉각팬이 장착되어 있고요. 함께 선택하신 CPU 냉각을 위한 일체형 수냉 쿨러 제품 쓰리알 시스템의 소쿨, 라니, 엑스와이 삼육공 에이알지비 제품의 기본 냉각팬과도 깔맞춤 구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케이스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하단에 추가 냉각팬 세 개를 장착해서 쿨링과 튜닝 효과도 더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시스템 내부의 모든 엘이디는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엘이디 제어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엘이디 색상으로 손쉬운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블랙 감성으로 멋지게 꾸며진 고객님의 gaming 피씨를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PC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위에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